복지부터 말씀드리자면 본인이 먹고 싶은 간식, 음료수 뭐든지 다 휴가를 무제한으로 쓸 수 있는데 탁구대도 있고요, 노래방도 있고, 저도 요즘에 탁구를 종종 치는데 갑자기 머리가 잘 돌아갑니다. 저한테 중요한 일이 구성원들이 다니고 싶은 회사 만드는 거, 만족하는 회사 만드는 거. 어떤 소프트웨어를 사고 싶은데 그게 10만 원이라고 합시다. 근데 이거를 사면 내가 앞으로 1년 동안 아낄 수 있는 게 뭐 일주일이다. 그러면 저는 고민도 안 하고 사라고 얘기하거든요. 인턴 월급이 300만 원인데 20일 일한다 치면 한 달에 하루가 15만 원이잖아요. 당신의 일주일은 100만 원 가까이 되는 거예요.
네, 안녕하세요. 티타임즈 홍재 기자입니다. 예, 지난번에 AI 설명해 주셔서 댓글로 난리가 났었죠. 어떻게 저렇게 쉽게 설명해 주실 수 있나. 제가 정말 인상에 남았던 하나의 댓글이 나를 이해시키다니 지독하군이라는 제가 댓글이 <laughs> 기억이 납니다. 여러분 너무 좋아하시는 남세동 보이저엑스 대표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아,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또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정말 영광입니다, 대표님.
네, 예.
아, 사실은 저번에 다 여쭤봤으면 좋았을 텐데, 예, 이번에는 아예 대표님이 계시는 보이저엑스 저희가 사무실로 초대를 받아서 왔습니다.
네. 네, 아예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저희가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네.
와봤더니 뭐 이제 화면으로 혹시 보고 계실지 모르겠는데 입구부터 무슨 우주선 타는 것처럼, 예, 역시 보이저엑스.
음, 아, 네. 네, 잘 이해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그 컨셉이 그거였나요, 원래?
<laughs> 맞습니다. 예, 예, 예.
아, 네. 입구도 너무 멋있고, 그다음에 뭐 복지나 이런 것들이 너무 멋있었어요.
예,
그래서 안 그래도 보이저엑스만의 특별한 조직 문화와 이 복지가 있다고 해서 찾아뵌 건데 장난이 아니었습니다.
네. <laughs> 네.
예, 어떤 것들이 있는지 좀 한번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그러게요. 복지부터 말씀드리자면 뭐 예를 들면 본인이 먹고 싶은 간식, 음료수 뭐든지 다 쿠팡이나 스낵24에다가 넣으면 돼요. 그러면 며칠 내로 배송이 오거든요. 다만 한 가지 룰이 있는데 하겐다즈 정도로 가성비가 너무 비싼 것들, 예, 그런 것들은 안 된다. 그래서 뭐든지 본인 먹고 싶은 것들을 다 넣어서 회사 안에 과자나 음료수가 100종류가 넘게 있는 것 같아요. 회사에서 파악도 안 되고 그런 게 있고요. 또 뭐 휴가를 무제한으로 쓸 수 있는데 이제 본인의 원래 가진 휴가를 넘쳐서 쓰면 무급으로 제한 없이 쓸 수 있고, 휴가를 낼 때는 뭐 이유 같은 걸 묻진 않습니다. 그냥 뭐 휴가입니다 이렇게 하면 되고요. 탁구대도 있고요. 노래방도 있고, 지금 저희가 여기 노래방에서 <laughs> 찍고 있는데 예, 여기 노래방이고 닌텐도도 있어요.
아, 여기가 지금 노래방이에요?
그래서 일하다가 머리가 좀 안 돌아간다 그러면, 저도 요즘에 탁구를 종종 치는데 탁구가 생각보다 한 게임에 5분밖에 안 걸려요. 11점짜리 3게임 치면 15분이거든요. 갑자기 머리가 잘 돌아갑니다. 그렇게 많이 하실지 몰랐는데 탁구 엄청 치시고, 그리고 보드게임도 많이 하시고요.
뭐 커즈와의 신디사이저도 있고, 네, 뭐, 예,
아, 예, 그쵸. 아, 맞아, 맞아. 피아노도 있어요. 그래서 이전에 저희가 키보드라고 하죠. 그 전자 키보드가 있었는데 한 100만 원 정도 했거든요.
네,
근데 저희가 인공지능 회사다 보니까 커즈와일이 그 커즈와일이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구성원들에게 어떤 피아노를 사야 되냐 물어봤는데 다들 커즈와일을 사야 된다 그래서 <laughs> 커즈와일로 샀는데 그때만 해도 키보드였어요. 근데 너무 많은 사람들이 치고 기타 치고 막 놀거든요. 그래가지고 정말 많이 치는구나 해서 이제는 아예 진짜 커즈와일 되게 피아노 같은 피아노를 샀어요. 전자 피아노.
저는 보면서 조금 궁금했던 거는 대표님만 혹시 좋아하시는 건 아닌지 좀 이런 걱정은 들더라고요.
예. 아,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원래 탁구를 제가 칠 생각이 없었는데 쳐보니까 재밌어서 계속 치고 있고, 피아노는 잘 못 치고요. 제가 서비스할 때 항상 중요시하는 게 제가 만들고 싶은 서비스라기보다 사용자들이 좋아하는 거 만드는 게 제 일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게 이제 제일 저희 회사의 중요한 일이고, 두 번째로 저한테 중요한 일이 구성원들이 다니고 싶은 회사 만드는 거, 만족하는 회사 만드는 거.
아, 하겐다즈 룰이라고 뭘 살 때 하겐다즈 가성비 이상이면 아무거나 사도 된다라는 룰이 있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그냥 먹고 싶은 간식이나 뭐 있으면 쿠팡에 그냥 아무런 어떤 뭐 결제 이런 거 없이 그냥 넣기만 하면 사주시고, 그래서 회사에서 막 운동하는 분들 많아서 단백질 음료 이런 거 <laughs> 엄청 많이 있고.
개발자분들이면 다들 키보드에 되게 진심이시거든요. 근데 저희는 이제 30만 원 한도에서 원하는 거를 마음대로 고를 수 있게 해주셨는데 그 점이 되게 만족스러웠던 것 같아요. 진짜 30만 원짜리 사도 될까라는 고민이 많이 들잖아요. 저는 주변 분들한테 한번 여쭤봤었는데 근데 모두가 그냥 그럼 그냥 사면 된다고 되게 흔쾌하게 말씀을 해주셔서 아, 그래도 되는구나 라고 안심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일을 위해서 필요하다라고 말씀을 하셨지만 속으로는 내가 너무 써보고 싶어서 사신 적은 한 번도 없네요.
어, 그런 것도 다 일을 위한 마음에 포함된다고 생각합니다.
저한테는 이게 서비스예요. 이 회사의 복지나 환경이나 이런 것들이. 그래서 피아노 뭐 제가 치려고 <laughs> 한 거 아니고, 또 이제 만족도를 항상 관찰하고 있는 거죠. 피아노를 사람들이 치나 안 치나. 뭐 예를 들면 제 머릿속에는 그런 계산이 있는 거예요. 음료수 우리가 요새 얼마 쓰는지 못 봤는데 예전에 한 30명 할 때 한 달에 150만 원 정도 썼거든요. 그러니까 한 사람에 5만 원 정도씩 쓰는 거예요, 평균적으로. 근데 이게 사실은 계산해보면 한 사람에 5만 원이지만 각 구성원들은 무제한의 느낌을 받고 있는 거예요.
네.
예를 들면 어떤 사람은 10만 원 쓸 테고 어떤 사람은 뭐 만 원만 쓰겠죠.
네. 네.
근데 무제한의 느낌을 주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제가 서비스하는 입장에서 보면 가성비가 엄청 좋은 거인 거예요.
150만 원이라고 하면 이제 다른 회사 같은 경우는 너무 많이 드네라고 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정반대시네요.
그런가요? 예를 들면 IT 업계에서 쓰는 거랑 좀 다를 수도 있는데, 제가 예전에 이제 IT 대기업에 다닐 때 회식비랄까 그 조직 관리비? 뭐 이런 명목으로, 그것도 벌써 십몇 년 전인데 1인당 10만 원씩 나왔었어요. 그걸로 뭐 회식도 하고 뭐도 하고 그랬는데 지금은 더 많이 나올 것 같아요. 그거 가지고 이제 다 같이 단체로 뭐 술 마시고 했을 때의 어떤 평균적인 만족도보다 이게 훨씬 높을 거라고 저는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회식비 회사에서 나오는 걸로 어쩌다 한 달에 한 번씩 삼겹살 먹으면서 갑자기 100만 원 쓰는 것보단 이 100만 원으로 원하시는 음료수를 마음껏 즐기시는 게 훨씬 더 큰 만족도가 있다.
그렇죠. 개개인이 본인이 원하는 걸 선택해서 하는 거고, 심지어 회식은요, 이것도 저희 복지 중에 하나인데 저희 회식이 없어요.
네. 네.
그러니까 회식비는 나가고 점심 때 뭐 맛있는 거 주로 이제 드시는 일을 하는데, 구성원들 다 같이 뭐 저녁에 회식하고 이런 거를 이렇게 썩 좋아하는 분위기가 아니라서 참석해야 되는 그런 회식은 없어요.
네.
근데 이제 회사에 맥주도 쌓여 있고 소주도 쌓여 있으니까 저녁 때 그냥 이렇게 술 마시고 싶은 사람들 모여서 마시긴 하는데, 강요된 뭐 회식 자리 이런 거는 없어요.
네.
그것도 나름 복지라고 생각합니다.
저 진짜 궁금했던 게 이렇게까지 복지를 해주시면은 뭐 지금 들어보니까 사고 싶은 거 내가 원하는 거 다 사주시고 일에 필요한 거면 다 사주시고 먹는 것도 다 사주시고 투자자가 싫어하시진 않나요?
네. 네. 제가 투자자라면 몇 가지 생각이 들 것 같은데요. 일단은 투자자들도 만약에 이렇게 창업을 해봤고 이런 회사를 운영해봤거나 아니면 깊이 보신 분들은 지식노동자 또는 뭐 제가 지식노동자라고도 부르고 창의적인 일을 하는 사람들, 뭐 문화산업 이런 쪽 사람들에게 그게 필요하다는 걸 잘 이해하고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를 들면 업무 시간에 탁구를 치는 게 노는 것 같지만 실제로 연구 결과가 있어요. 중간중간에 운동을 하면 머리가 더 잘 돌아간다라는. 아까도 말씀드린 대로 그렇게 무제한 음료수를 제공하는 것 같지만 실제로는 5만 원이거든요. 이게 웬만한 회사에서의 회식비보다 저는 더 적다고 생각하고요. 그리고 예를 들면 컴퓨터 좋은 걸 사준다. 그래봐야 그게 인건비에 비하면 훨씬 적은 거거든요. 그 오리엔테이션 가이드에 보면 두 번째가 비용인데 그 비용에서 제가 늘 강조하는 게 시간이 비용이라는 건데 그게 무슨 뜻이냐면 저희 인턴 월급이 공개돼 있어요. 그래서 인턴 월급이 300만 원이거든요. 그래서 늘 인턴 월급으로 얘기해요. 그게 제일 편해요. 왜냐면 다 공개돼 있는 월급이니까. 그 인턴 월급이 300만 원인데 20일 일한다 치면 한 달에 하루가 15만 원이잖아요. 그럼 인턴이 그냥 가만 앉아서 그냥 멍 때리고 있었어요. 그러면 일단 월급이 그냥 15만 원이 나가는 거잖아요. 그 다음에 사실은 컴퓨터비랑 뭐 사무실비랑 하면 20만 원 넘게 나가죠. 근데 사람들이 그거는 생각보다 아깝게 생각을 잘 안 해요. 그러니까 인식을 잘 못하는 거죠. 자기 시간도 그렇고 남의 시간도 그렇고. 그래서 회의도 쓸데없는 회의를 많이 하는 거예요. 근데 저는 예를 들면 10명이 모여서 회의를 하면 그게 1시간짜리 회의가 얼마인지 계산해 보면 이게 막 엄청 큰 돈이 될 수 있거든요.
네.
근데
10명이 예를 들어 뭐 1시간을 썼다라고 하면은 그건 어마어마한 돈이 들겠네요.
네, 그렇죠. 그건 뭐 100만 원이 될 수도 있는 거예요.
네.
근데 1시간짜리 쓸데없는 회의를 한 거에 대해서는 사람들이 그렇게 우리가 100만 원 썼다 이런 느낌을 잘 안 가지는 거예요. 근데 생각보다 그런 비용을 줄이는 게 훨씬 저는 그 남는 거라고 보고요. 이 지식 노동하는 회사 입장에서는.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우리가 이렇게 촬영을 하다가 뭐가 망가졌어요. 카메라가 망가졌어요. 근데 카메라 알고 봤더니 100만 원인 거예요.
네. 네.
그러면 예를 들어서 뭐 직원이 인턴이었다. 울고 그런단 말이에요. 카메라 망가졌다고 내가 100만 원짜리 카메라 망가졌는데 이거 회사 건데 내가 어떡하냐 이거 뭐 네, 물어내야 되나 막 온갖 고민을 하고 뭐 회사에서도 아 저걸 비용을 뭐 어떻게 처리해야 되나 막 이런 걸 고민을 하고 울고 막 이렇게 난리 날 정도인데 내가 3일 동안 사실 일을 했는데 성과가 없네 이런 거에 대해서는 울고 이러지 않는단 말이에요.
네. 물어내야 되나. 네. 네. 네.
그러니까 저는 그게 좀 잘못됐다라고 생각해요. 10만 원짜리 어떤 공산품 하나를 사는 거를 가지고 너무나 많은 고민을 하고 그런 게 좀 비합리적으로 느껴져요.
제가 이전에 있던 직장에서는 그 노트북을 교체해주는 기간이 딱 정해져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이런 이런 이유로 노트북이 좀 더 좋은 게 필요하다고 해도 정말 중요한 이유가 있지 않고서는 교체하기가 좀 어려웠던 것 같고, 근데 보이저 X에서는 만약에 내가 딥러닝 학습을 시켜야 되는데 훨씬 더 좋은 그래픽카드가 필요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뭐 단계가 있는 것도 아니고 그런 상황들이 있다는 걸 인지하시면 바로 아 그럼 구매합시다 이렇게 그냥 바로 말씀해 주시는 게 되게 저는 좋았던 것 같고, 그게 바로 시간을 사는 문화이지 않을까 생각이 들었습니다.
예를 들면 등기로 붙일까 퀵을 붙일까 이런 문제가 있잖아요.
네.
근데 우체국 가서 등기로 붙이면 뭐 3,000원이야. 그리고 뭐 모아서 붙이면 뭐 이게 시간도 아끼고 비용도 아끼고, 근데 퀵으로 붙이면 뭐 15,000원이야.
네.
근데 사실 등기 붙이러 갔다 오는 그 인건비가 더 비싸요, 웬만해서는. 예를 들면 어떤 소프트웨어를 사고 싶은데 그게 10만 원이라고 합시다.
네.
근데 이거를 사면 내가 앞으로 1년 동안 아낄 수 있는 게 뭐 일주일이다. 그러면 저는 고민도 안 하고 사라고 얘기하거든요. 왜냐면 당신의 일주일은 아까 얘기한 대로 인턴만 해도 그게 한 100만 원 가까이 되는 거예요.
훨씬 비싸다.
근데 10만 원짜리 소프트웨어를 사서 100만 원을 아낄 수 있으면 무조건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게 논리적인 합리적인 생각이죠.
네.
근데 보통 그렇게 잘 생각을 안 하는 게 보통의 회사의 모습이고 보통의 구성원의 모습이라서 오히려 제가 반대로 많이 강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히려 제가 늘 보여주고 있는 모습은 몇만 원짜리 뭐 하드웨어를 사고 싶다, 소프트웨어를 사고 싶다 그런 거는 제가 읽지도 않고 무조건 오케이 하거든요. 그 이유는 그 몇만 원짜리 사겠다라고 얘기하는 데는 이유가 있을 거고 그 고민을 했을 테고, 그게 나중에 만약에 정말로 불필요한 불합리한 결정이었다 그럼 그게 자꾸 쌓이면 드러날 거잖아요. 그런 거 걱정하는 시간이 더 아까운 거죠, 서로.
결국은 그러면 이 지금 룰북, 이 보이저엑스의 rulebook이 한 20개 정도 되는 항목 중에 1번이 룰룰이잖아요.
네. 네, 예, 예. 룰룰, 예.
룰에 대한 룰.
예, 예.
예, 그래서 룰룰은 뭐 일단 뭐 핵심은 그거죠. 룰은 언제든지 바꿀 수 있고, 예, 구성원을 위해서 만드는 거다.
폐기도 할 수 있고, 예, 예.
그게 이제 룰룰이고, 2번이 방금 말씀해주신 예, 시간이 가장 크다.
비용, 시간이 가장 큰 비용이다.
그걸로 이제 보이저엑스의 조직 문화가 이렇게 이루어졌다는 거는 대충 알겠는데, 그렇게 시간이 중요하다고 하면 사실 충돌하는 게 무급휴가라던가 이런 거는 또 마음대로 쓸 수 있잖아요.
네, 예.
약속을 잡고 빨리 일을 처리해야 되는데 뭐 미팅이 있어야 되는데 휴가를 <laughs> 가버렸네, 뭐 이런 일이 발생할 수도 있지는 않나요?
실제로 이때까지는 그런 일은 벌어지지 않는 것 같고요. 그 이유를 보자면 아마도 제 생각에는 예를 들면 매슬로의 욕구가 있잖아요.
네.
저희 보이저엑스가 다 요거에 의해서 돌아가는 걸로 설명할 수 있는데, 그러니까 생존, 식욕, 성욕 막 이런 게 있잖아요.
네. 네, 네.
그게 제일 낮은 레벨의 욕구죠. 그리고 그게 제일 물론 중요하다고 봐요. 사람이 먹고 살아야 되니까.
네.
그게 회사로 치면 저는 월급이라고 봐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회사에 다니는 가장 기본적인 이유가 뭐냐, 당연히 월급을 받기 위해서 다니는 게 기본적으로 있죠. 하지만 사람이 그냥 먹기 위해서 사는 게 아니고 그 위에 이제 올라가면 사회적인 인정 욕구, 또 자아실현의 욕구, 뭐 성취 욕구 이런 것들이 훨씬 더 크잖아요.
네.
생각보다 그렇게 사람들이 예를 들면 무제한 휴가를 갈 수 있다라고 한다고 해서 그렇게 무제한 휴가를 막 쓰지 않아요. 직원들이 좀 더 그런 인정 욕구, 자아실현의 욕구에 의해서 움직일 수 있다라고 믿으면 그런 것들을 좀 허락을 하는 것 같고, 그렇게 했을 때 실제로 문제가 생기느냐 그러면 문제가 이때까지 제 경험으로는 방금 말씀하신 그런 중요한 일이 있는데 정말 이유 같지 않은 이유로 펑크를 낸다거나 이런 건 없는 것 같아요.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는다.
저 같은 경우는 작년에 좀 개인적으로 휴식을 좀 많이 취하고 싶어서 봄부터 그냥 쭉 여행 좀 많이 다니곤 했었는데 가을쯤 되니까 제가 휴가를 다 사용하게 돼서 가을, 겨울에 또 해외를 한번 가고 싶었는데 그때 그런 무급 휴가를 써서 다녀와야겠다라고 하고 별다른 뭐 결제나 아니면 이런 휴가를 써서 이렇게 다녀오겠다라는 기한 없이 그냥 제가 결정해서 잘 사용하고 잘 다녀왔어요.
보통 그러면 이제 팀에서 눈치 같은 거는 안 주나요?
그 눈치를 저도 예전에 다른 회사를 다녀봤기 때문에 뭔지는 아는데 지금 보이저엑스 와서 근무하면서는 그 눈치를 본 적이 너무 까마득해가지고 이제는 그런 눈치라는 걸 아예 신경을 안 쓰고 산 지 좀 된 것 같아요. 글쎄요. 이게 되게 많은 게 복잡하게 얽혀 있는데 이 무급휴가가 가능하게 된 이유도 결국에 본인이 본인의 업무 양과 해야 하는 데드라인에 맞춰서 할 수 있는 시간, 역량 이런 것들을 스스로 컨트롤을 할 수 있게끔 되어 있기 때문에 무급휴가를 다녀온다고 하더라도 그게 막 빵꾸가 나거나 그러진 않은 것 같아요. 그게 첫 번째고, 그리고 두 번째로 내가 휴가 중인데 꼭 해야 하는 일이 있다, 아니면 급작스럽게 해야 되는 일이 있다 했을 때는 동료들에게 요청을 하는 게 자연스럽고, 그거 외에 제가 하지 못한다고 하더라도 그때 휴가를 간 사람을 블레임하지 않는 문화가 잘 구축되어 있는 것 같아요.
보통 근데 일반적인 회사들이 룰을 많이 만들어 놓은 이유가 있을지도 모르는 프리 라이더 그리고 악용하는 사람 요게 있을까 봐 자꾸 뭘 만들어 놓잖아요.
네, 예, 예. 네. 네.
정말 아무도 없나요?
예, 없는 것 같아요, 지금까지는. 네, 전혀 없는 것 같아요.
만약에
그건 저만 그렇게 파악하고 있는 게 아니라 제가 구성원들에게도 많이 물어보고 있는데 그런 걸 파악하기 위해서 정말 없다라고 저는 느끼고 있고 구성원들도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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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를 들면 어떤 그 회사 전체적으로 뭐 여러 가지 분야가 있을 거잖아요.
네.
아까 얘기한 뭐 음식도 있고 회의도 있고 그런 거에서 아주 작게 작게 뭐 문제들이 없냐, 그 문제들이 다 있죠.
네.
근데 종합적으로 봤을 때 정말 프리 라이더라고 부를 만한 사람은 없는 것 같아요. 그거를 좀 뒷받침하는 것 중에 하나가 저희가 투명 경영이라고 부르는 게 있는데, 어떤 인사적인 좀 개인의 프라이버시가 중요한 정보 또는 연봉 정보, 보상에 대한 이런 인사적인 정보를 제외한 모든 것을 가급적 다 공개하려고 해요.
네.
회사에서 공유하려고 하고, 예를 들면 지난달 매출이 얼마고 어디에 무슨 돈을 얼마나 썼고 이런 게 다 공유가 되고, 그게 위에서도 그렇게 하니까 구성원들도 다 서로서로 그렇게 하려고 해요.
아. 네.
그래서 예를 들면 아까 뭐를 산다 이런 것들도 어차피 슬랙으로 다 얘기를 하고 따로 1대1로 얘기하는 거를 최대한 지양하고 다 공개적으로 공유해가면서, 그래서 누가 무슨 이유로 뭘 샀고 누가 뭐 1,000만 원짜리 뭘 장비를 샀다더라 이런 게 굉장히 투명하게 다 공유가 되고 서로서로 다 봐요, 어차피.
예, 예.
그래서 더 그런 프리 라이더가 생기기 힘든 것도 있는 것 같아요.
내가 뒤에서 몰래 하면 하는데 이게 다 공개되는 거다 보니까 내가 진짜 떳떳하지 않으면 하기가 쉽지 않겠군요.
그렇죠.
전 직장에서는 전 딱 주어진 시간만큼만 일을 했었거든요. 근데 여기서는 일하는 시간도 엄청 많고 일에 대하는 자세도 완전 다른 것 같아요. 왜냐하면 내가 열심히 하는 만큼 더 많은 일을 할 수 있고 그만큼 또 동료들한테 인정도 받을 수 있고 그래서 성취감이 있다 보니까 일하는 시간에 딱히 정해두지 않아도 그냥 자발적으로 즐거워서 더 많이 일하게 되는 것 같아요.
개발자들은 내가 이 회사를 다니면 내가 같이 성장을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본다고 생각을 하고요. 저는 성장을 할 수 있는지는 내가 지금 하는 일이 좋아하는 일인지가 굉장히 많이 결정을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좋아하는 일을 하고 있을 때 내가 더 의지를 발현시킬 수 있고 그 의지가 발현될 때 더 힘들고 더 많은 양의 일도 짧고 재미있게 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 이런 선순환이 내가 성장하는 데 큰 도움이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회사에서 이렇게 팀을 옮길 수 있고 관심 있는 팀으로 이동할 수 있게 해준다는 게 굉장히 개인의 성장에 도움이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개개인이 자유를 가지고 bottom-up으로 일을 해도 엄청 위대한 프로덕트를 만들 수 있다는 걸 우리 회사가 성공해서 <laughs> 뭔가 널리 알려지고 다른 회사들도 이렇게 일하는 문화가 좀 보급화되는 시작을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